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 영어 시간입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어, 중학과정 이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배운, 배운 단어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음, 먼저 네, 알파벳 자음 S로 시작되는 말입니다. S, 스 소리가 나는 단어입니다. 알파벳 자음 S로 시작하는 낱말 읽기. 네, 먼저 단어 살펴볼게요. S, O, F, A. 네, 소문자로는 S, O, F, A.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음 살펴볼까요? S는요, 네, 시옷, 스 소리죠. 네, O는요, 네, O, O 소리죠. O, 네, O, O. F는요, F, F지만 F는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이라 어, P, P도 어, 프 소리이기 때문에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어, 윗입, 윗니를 아래 입술을 지그시 깨물듯이 하면서 프 소리를 내셔, 내보세요. F 이렇게 그러면은 어, 프, 휘파람 프, 그 소리가 오히려 날 거예요. 그래서 예, 표기는 우리가 쓰기는 피읍으로 쓰지만 프 소리로 쓰지만 어, 실제 발음할 때는 요 P와 구분해서 발음해 줘야 되기 때문에 예, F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어, A는요, 네, 여기서는 아 소리가 나죠. 그래서 어, sofa, 예, 예. 아도 아주 아, 아하고는 조금 아하고 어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ofa, 예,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단어, 음, 또 S로 시작되는 거죠. S I X, 소문자로는 S I X고요. 네, 음, 발음 살펴볼게요. S는요, 네, 시옷으로 시작되죠. I는요, 이 소리입니다. X는요, 그스. 근데, 예, 그스인데 그는 지하실로 내려가고, 어, 스는 예, 위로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래서 그는 받침으로 내려가고 스는 위로 올라온다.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기준으로 했을 때 네, C에다 그 쓰잖아요. 그래서 그를 여기다 쓰고 스는 여기다 쓰고 아셨죠? 네, 그래서 six, 육이란 뜻입니다. 네, 그 다음 네, S C A R F입니다. 네, 소문자로는 S C A R F 그렇죠? 네, 발음 살펴볼게요. S는요, 네, 스, 스 소리, 네, C는요, 크, 그 소리, A는요, 아 소리, 예.
R은요, 에이알이 예, 합해서 에이알이 R 이렇게 난다 그랬어요. 그쵸? 꼬부리로 이렇게 리을이긴 리을인데 입속에서 R 이렇게 R가 아니라 R, 네, 이렇게 난다, 난다 그랬어요. 에이알 같이 붙여 다니면서 그 F는요, 예, 얘도 F 소리가 나죠. 예, F지만 어때 어떤다 그랬어요? 어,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 P와 구분하기 두 가지, 네, 주의하셔서 음, 윗니를 아래 입술을 지그시 깨물듯이 V 이렇게 내셔야 됩니다. V. 그래서 scarf. 예. 음, 스카프는 우리가 어, 우리도 스카프라고 하죠. 이런 천으로 된, 예, 목에 감, 두르는 그런 어, 목도리? 목도리하고는 약간 틀리고, 네, 가벼운 천으로 이렇게 돼서 스카프라고 많이 이제 실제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도 스카프라고 합니다. 음, 자, 그 다음, 네, S로 시작되는 거 하나 더 있어요. 네, S, U, N입니다. 소문자로는 S, U, N 이렇게 생겼고요. S는요, 네, S 소리, U는요, 대표 소리인 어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N은요, 네, 니은 소리. 그런데 맨 끝에 오니까 어, 받침으로 가요. 그래서 S, U, N 이러면 sun, 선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는 S가 앞에 왔을 때 조금 센 발음이 세져요. 그래서 sun 이렇게 됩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태양. 네, 태양이라는 뜻. 네, 그 다음은 이제는 T로 시작되는 낱말입니다. T, 알파벳 자음 T는 T, T 소리죠. 네, T로 시작되는 낱말 한번 볼게요. T, E, N. 소문자는요, T, E, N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T는요, T 소리, E는요, 에 소리죠. 에, 예, N은요, 네, 니은인데 끝에 와서 받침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ten 이렇게 읽습니다. ten, 십이라는 뜻이죠. ten. 네. 그 다음 음, T, 또 T로 시작되는 말 T I E입니다. 소문자로는 T I E고요. T는요, T는 디귿 소리. I는요, 여기서 I 소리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단어 맨 끝에 E가 왔어요. E로 끝났어요. E로 끝났을 때는 음, 그 앞에 있는 모음이 자기 소리를 찾습니다. 그래서 I가 E가 아니고 I가 되죠. 그래서 아, 이 이렇게 써줍니다.
그리고 E는요, 발음이 없죠. 맨 끝에 E가 오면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tie 이렇게 끝납니다. tie, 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여기 넥타이 그림이 나와 있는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neck은 뭐예요? Neck은 목이라는 뜻이잖아요. Neck. N N E C K. 네. 네. N E C K. Neck. Neck이라고 neck입니다. 목이란 뜻이에요. 목. 어, 우리 사람 목이요. 네. 그래서 어, 목에다 매는 끈이니까 넥타이. 네, 넥타이. 넥타이. 그렇죠. 그 다음에 T로 시작되는 말 또 T O P가 있습니다. 소문자로는 T, O, P 이렇게 생겼고요. T는요. 네, T 소리, O는요, 아 소리가 납니다. 여기서는 헷갈리시죠? 예, 자음과 자음 사이에 있는 O는 아 소리가 납니다. 음, 그래서 어, P는요, 네, P는 아주 대놓고 피읍 소리죠. 프, 음, 피읍 소리. 근데 단어 끝에 왔기 때문에 받침으로 일단 들여보내 봐야 돼요. 그래서 어, top이 되죠. Top, 타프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Top 이렇게 해서 top 입술로 입술이 앙다물 딱 다무는 걸로 끝이 나야 됩니다. 마무리 top 이렇게. 우리가 top은 꼭대기란 뜻이에요. 여기 여기 무슨 전망대 같은 데가 있는데 여기 빨갛게 동그라미 해놨죠? 요 부분이라 이거예요. Top 아주 꼭대기. 그래서 우리가 집에 보면 탑층 탑층 이러죠? 네, 탑층. 음. 그래서 탑층 맨 꼭대기 층이란 소리죠. 그 다음 T로 시작되는 말 T I C K E T 있습니다. 소문자로는요, T I C K E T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좀 길죠? 네, 둘, 넷, 여섯 개 단어, 여섯 개 알파벳 모여서 한 개 단어가 됐죠. 어떻게 읽나 볼게요. T는요, 네, T 소리. I는요, 여기서 E 소리. C는요, 크 소리. K도 크 소리. C, K 한꺼번에 둘이 나란히 자주 온다고 했어요. C, K 자주 이렇게 많이 나와요. C, K. 그러면 다 합해서 그냥 크죠. 그죠? 어, 키읔 소리. E는요, 네, 에 소리. 에, 이런 에, 안에 에. 그 T는요, 티읕 소리. 예. 티읕 소리인데 단어 끝에 왔기 때문에 발음으로 일단 넣어보라 그랬어요. 예, 단어 끝에 T. 자, 이 T가 어, 소리값은 티읕이지만 우리가 표기할 때는 읽는 그 읽는 대로 내기 때문에 시옷으로 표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 시옷으로 이렇게 음, 읽는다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죠. T로 끝났지만, 네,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계셔야 돼. 네, 왜 T를 티읕이 아니고 왜 저기 시옷으로 이렇게 써놨냐, 그렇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네, 이렇게 소리 값이기 때문에 소리는 시옷 이렇게 티켓 이렇게 씁니다. 네, 표라는 뜻이죠. 이런 표, 여기 그 콘서트 표가 있죠.
네. 그 다음, 예, T로 시작되는 말까지, 낱말까지 다 지난 시간 배웠던 거죠. 그 복습 다 해봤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이번 주 단어 학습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알파벳 자음 V. 네, 소문자로 이렇게 똑같이, 모양은 똑같은데 크기만 작습니다. 네, V 소리인데요. 우리 B. 이것도, 이것도 비읍 소리죠. 네, 이거 V, V 소리죠. 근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어떻게 틀리냐면 얘는 음, V, 얘는 입술 다물고 그야말로 비읍 소리입니다. V. 근데 얘는 아까 F 얘기했듯이 F요. F 얘기했듯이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 소리예요. 발음이에요. 그래서 어, 얘도 피읍으로 표기를 하지만 어, 휘파람 하듯이 예, 윗니를 아래 입술을 지그시 가, 발, 저기 누르면서 지그시 깨물면서 F 이렇게 해, 해라고 하라고 했, 했잖아요. 얘도 어, B는 비읍이긴 비읍인데 예, 윗니를 아래 입술을 자, 살짝 이렇게 깨물듯이 하면서 V 이렇게 해야 됩니다. V 아셨죠? 그러면은 V 약간 진동이 난다 그럴까요? 네, 그렇게 소리가 납니다. F도 마찬가지고요. V 얘는 V 진동이 납니다. 네, 그렇게 자꾸 연습해 보세요. 네, 세 번씩 해볼까요? V, V, V 아셨죠? 네, 알파벳 자음 V로 시작되는 낱말 읽기 V로. 자, 단어 살펴볼게요. V, E, S, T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소문자로는요. V, E, S, T 이고요. 음, 발음 살펴볼게요. V는요. 네, 비읍 소리가 난다 했습니다. 비읍. E는요. 에, 에 소리가 나고요. S는요. 시옷 소리. T는요. 티읕 소리. 이렇게. 네. 그래서 베스트 이렇게 납니다. 예, 여기 어색하니까 으를 이렇게 넣어줘요. 그래서 vest, vest. 네, 조끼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팔, 팔은 없고 어, 이렇게 위에 조끼식으로 돼 있는 옷이에요. 그 다음 네, 이번에도 V로 시작되는 말입니다. V A N. 소문자로는요. V A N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발음 살펴볼게요. V는요. 네, 비읍 소리. 음. A는요. 여기서 에 소리가 납니다. A가 양쪽에 자음이 이렇게 있을 때는 에, 애교 부리는 에 소리 난다 그랬죠. N은요, 네, 니은 소리. 근데 끝에 니은 N이 왔기 때문에 M이나 N이 오면 받침으로 많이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van, van. 우리가 van이라고 해요. 이 차가 승합차를 갖다 van이라고 하죠. 네, 그 다음 단어. 네, 이번에도 V로 시작되는 낱말 V, I, O, L, I, N입니다. 소문자로는요, V, I, O, L, I, N 이렇게 생겼습니다. 둘, 넷, 여섯 개의 알파벳 모여서 한 개의 단어가 됐습니다. 발음 살펴볼게요. V는요, 네, 비읍 소리. 네, I는요, 여기서 I 소리가 납니다. I. 예, 단어 끝에 E가 안 왔지만, 예, 가끔가다 이게 파닉스가 소리값이, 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그 규칙에 <laughs> 맞고, 어, 변칙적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자꾸만 연습해서 이렇게 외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by, 예, O는요, O 소리가 나죠. O하고 어, 어하고 사이예요. 예, 요런 발음인데요. O하고 어 사이. 예, 그리고 L은요, 음, 리을 소리가 나죠. 르. L, I는요, 이 소리가 나죠. N은요, 니은. 근데 단어 끝에 와서 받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바이올린 이렇게 읽습니다. 예, 여기에 억양을 주셔야 돼요. 여기에, 이 자리에. 그래서 바이올린 이렇게 하셔야 돼요. 바이올린. 그냥 바이오, 우리도 바이올린 악기 이름이니까 고유명사죠. 그래서 바이올린을 바이올린이라고 그냥 합니다. 바이올린. 네, 그 다음, 네, 이번에는 G로 시작되는 말입니다. 단어입니다. G. 네, 지읒 소리가 나고요. 그런데 지읒 소리 나는 게 우리가, 아, 요것도 G 소리도 납니다. 그 소리가 대표 소리지만 G도, 지읒 소리도 가끔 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지읒 소리 나는 게 J가 있습니다. J도 J니까 어, 지읒 소리가 나죠. 그런데 이 Z, 마지막 알파벳 마지막 자 G, G, G도 지읒 소리가 납니다. 네, 좀 헷갈리시죠? 그런데 요, 요 두 개의 지읒과 음, 이, 이, 요 두 개의 지읒, 지읒 소리와 예, 지, 마지막 Z, G의 지읒 소리는 틀립니다. 얘도 아까처럼 얘는 그냥 즈, 편하게 지읒 소리 즈 이렇게 내면 되는데 얘는요 Z 이렇게 내야 됩니다. 약간 진동이 나게 Z, Z 이렇게 내셔야 됩니다. 좀 어렵죠? Z, 네, 이렇게 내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 같이 표기는 지읒으로 하지만, 네, 그래서 지읒으로 알파벳 점 지읒으로 시작하는 낱말 읽어볼게요. 어, 단어 Z, I, P, P, E, R. 둘, 넷, 여섯 개 알파벳. 소문자로는 G, I, P, P, E, R 이렇게 있습니다. 소문자로는요.
이렇게 생겼죠. 단어, 아니, 발음 살펴볼게요. Z는요, 네, 지읒 소리. I는요, 이 소리. P는요, 피, 피읍 소리. 네, 얘는 대놓고 입술 붙여서 P 소리 내도 되죠. P 두 개지만 음, 그냥 P 하나로 되죠. 그 다음에 이알이 나란히 와서 이알로 끝났어요. 우리가 어, E, 아이알, 또 여기처럼 이알, 그 다음에 오알, 그 다음에 유알 이렇게 끝나는 거 있죠. 단어가 앞에 뭐뭐뭐 있고 얘도 뭐뭐뭐 있고 뭐뭐뭐 있고 이렇게 끝나는 말들은 음, 얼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어, 어에다가 리을은 꼬부리, 어, 어, 어에다가 얼 이렇게 난다 그랬어요. 얼 이게 아니고요. 얼, 요, 요 꼬부리 리을은 어, 입속에서 굴려만 주시는 거죠. 그래서 지퍼 이렇게 지퍼, 음, 지퍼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지퍼는 여기, 음, 여기 지퍼 보이시죠? 옷에 우리 자크 자크 하죠? 자크, 자크가 지퍼예요. 지퍼. 네. 그 다음, 그 다음 이번에도 Z로 시작되는 낱말 단어 살펴볼게요. 어, Z, O, O입니다. 소문자로도 모양은 똑같고요. 사이즈만 작게, 크기만 작습니다. Z, O, O입니다. 네, 발음 살펴보면 네, 얘는 지읒소리, 지읒소리지만 Z 이렇게 아주 음, 좀 목을 떨려서 내는 소리, 진동 소리를 내주셔야 되고요. O가 두 개 나란히 왔을 때 우리 어떻게 해요? 우 이렇게 길게, 길게 빼줍니다. 주 이렇게요. 네, 그래서 주 이제 여러분들 따라하고 계시죠? 네. 음, 동물원이라는 뜻이에요. 자, 사진 보시니까 네, 기린도 있고 사자도 있고 뭐 코끼리도 있고 하네요. 네, 동물원이라는 뜻 zoo입니다. 네, 그 다음 단어. 네, 이번에도 Z로 시작되는 낱말 Z, I, G, Z, A, G. 네, 소문자로는요. Z, I, G, Z, A, G. 예. 제가 읽을 때 G는요 그냥 G 했죠? 예, 예, Z, G는요 Z 이렇게 알파벳도 이렇게 소리를 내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같은 지읒이지만 지읒이지만 차이가 있다. 소리에는 그거를 알고만 계시면 돼요. 네, 연습을 자꾸 하셔서 가깝게 거기에 비슷하게 발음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Z는 무슨 소리예요? 네, 지읒 소리, 지읒 소리지만 네, Z 이렇게 진동을 좀 내도록 해주시고요. I는요, 네, 이 소리, 예, G는요. 네, 대, 대표 소리는 그, 그 소리예요. 그쵸? 그, 그 소리. 그 다음에 또 G가 나왔네요. 얘는, 네, 지읒 소리. A는요, 네, 에, 애교 부리는 애죠. 양쪽에 자음, 자음 사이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G는요, 예, 그, 그 소리가 먼저 나와요. 그 소리죠. 그래서 한꺼번에 읽으면 지그재그, 예, 지그재그, 지그재그예요. 그쵸? 근데 이제 원어민들은 zigzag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그재그, 음. 지그재그는 뭐냐면 우리 이렇게 갈지자로 막 걷는다고 했을 때 지그재그로 거, 걸어가네 막 이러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일리 갔다 일리 갔다 일리 갔다 일리 갔다 일리 갔다 일리 갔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모양들 어, 갈지자로 이렇게 지그 재그 지그 지. 처음에 시작할 때 지, 지로 시작되잖아요. 그죠? 어, 여기서 계속 이렇게 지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또 여기서도 또 이렇게 지로 연결돼요. 그래서 지그재그로 막 갈지자로 걸어가네. 그럴 때 지그재그로 걸어가네. 그런 그런 거를 말합니다. 왔다 갔다. Z 모양, Z 모양, 아, 그, 그 모양을 이라는 뜻입니다. 이 자체가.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은 V와 Z가 들어가는 음, 단어 어, 읽는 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Goodbye, everyone.